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얘네 밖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예, 드렸어요. 물 주려고. 어, 비는 안 오고 어, 날씨는 너무 화창하고 덥고 그래서 예, 얘네 너무 말랐어요. 기다리는 비는 안 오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잘 불고 그러니까 금방 마르네요. 이렇게 너무 말랐어요. 얘는 까르솔이거든요. 너무 말랐어요. 이렇게 수분이 다 빠졌어요. 어, 물은 예쁘게 들었죠? 얘 저번에 저, 어, 꼬집기 해서 새로 나온 자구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파랑새. 얘는 수분이 이렇게 다 빠졌어요. 얘는 너무 많이 빠졌네요. 물 줘야 돼요. 얘는 에보니, 원종 에보니. 어, 에보니 종류, 창 종류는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얘는 이렇게 잎장이 짱짱해요. 얘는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밖에 노숙을 시켜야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자란답니다. 얘는 수련이거든요. 수련. 얘도 물이 많이 빠졌네요. 수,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합식한 아이들 물을 이렇게 안 주니까 막 다 말라가지고 물을 듬뿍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어, 홍매화거든요. 홍매화. 얘는 꽃대가 아니고 자구인 것 같은데 자구가 이렇게 길게 올라갔네요. 엄청 길게 올라갔어요. 얘도 수분은 그렇게 안 필요하네요. 짱짱하네요. 입장이. 얘도 물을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저희 집의 묵은동이 파랑새. 파랑새가 아니고 빨강새. 이렇게 잎장 뒤쪽에 보시면 엄청 빨갛죠? 화면상에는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안 나와요. 꺼내서 보여드릴까? 저희 집에 묵은동이 파랑새거든요. 어, 여기 어, 목대에서 잎장 떼어서 잎꽂이 많이 했거든요. 엄청 묵었어요. 목대 보시면. 목대가 엄청 길죠?
햇빛 따라 머리를 이렇게 돌렸어요. 얘는 페트병이에요. 음료수 페트병. 어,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인가? 음, 작은 페트병에, 예, 맞네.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음료수 병에다가 이렇게 페트병에다 심으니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화분에다 심는 것보다 페트병에다가, 재활용 페트병에다 심는 게 더 잘 자라네요. 음. 얘도 수분이 많이 빠졌어요. 물 줘야 돼요. 얘도. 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로즈로사예요. 로즈로사. 얘도 수분이 다 빠졌어요. 이렇게 물렁물렁하죠? 얘는 이름이 샬롯. 샬롯입니다. 샬롯. 예쁘죠? 음, 그리고 얘는 내려놓고 다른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방금 물 주려고 드렸거든요. 음, 얘는 플로레센스예요. 플로레센스. 얘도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수분이 다 빠졌네요. 이렇게. 얘도 너무 예쁘죠? 밖에 나가더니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게. 음. 그리고 얘는 핑크로즈. 얘도 수분이 다 빠졌어요. 이렇게 빨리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물이 너무 많이 빠졌네요. 얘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근데 밖에 나가서 비 오기를 아무리 기다려도 비는 안 오고, 그래서 수분이 다 빠졌네요. 어, 얘는 큐빅? 얘는 큐빅이네요. 이렇게 공간, 조그만 공간에다가 천 원짜리 큐빅 이렇게 끼워주거든요. 조그만 공간에다가. 얘는 몬스타금? 어, 릴리시나 몬스타금인가? 얘도 수분이 다 빠졌네요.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얘도 수분 다 빠졌네요. 음. 와, 얘 라울이거든요. 라울도 수분 다 빠졌네요. 라울은 수분 잘 안 빠지는데 물렁물렁해요. 얘도 물 줘야 되네.
그리고 음, 얘는 핑크로즈예요. 핑크로즈. 얘도 핑크로즈고 얘도 핑크로즈거든요. 예뻐서 두 아이 데려왔었는데 작년에 어, 꽃집 사장님이 하나에는 서비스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세 포트가 생겼어요. 음. 예쁘죠? 핑크로즈. 어, 구독자분이 이거 모르는 증상이 아니냐고 물어보셨는데 얘는 원래 이래요. 이렇게 금 섞인 것처럼 원래 이런 증상이에요. 예. 얘는 원래 이런, 이렇게 예쁘게 엄청 예쁘죠? 예. 입장이 원래 이런 거예요. 금 섞인 것처럼. 근데 얘는 또 이렇게 어, 색깔이 이렇네요. 밖에 햇빛을 너무 비춰줘서 그런가? 그래서 그게 사라졌나? 얘는 목대가 엄청 길죠? 목대가 굉장히 길어요. 얘는 어, 얘 이름 뭐지? 얘는 샬몬? 아, 살몬. 얘도 밖에 나가더니 이렇게 물이 안, 다 빠지네요. 어째? 물이 안 들고. 어? 신기하네. 다른 아이들은 물이 드는데 얘는 밖에 나가더니 물이 이렇게 다 빠졌어요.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너무 엄청 예뻤었는데 이렇게 물이 다 빠졌네요. 음. 얘는 너무 예쁘네요. 핑크로즈. 엄청 예쁘죠? 그리고 요 화분 사이에다가 화제, 화제 적심해서 여기다 꽂아놨더니 이렇게 알아서 잘 자라네요. 음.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말랐어요. 얘는 핑크로즈는 물을 좋아해서 물을 자주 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물을 줘야 돼요. 얘도 너무 말랐어. 기다리는 비는 안 오고 일기예보에는 비 온다고 그러던데 비는 안 오네. 이제. 얘도 물 이렇게 물을 줘야, 물을 듬뿍듬뿍 줘야 돼요. 너무 많이 말랐어요. 밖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한번 드리려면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못 줬더니, 그리고 비 오기를 기다렸는데 비도 안 오고, 음, 너무 말랐죠.
얘는 수분이 너무 많이 빠졌네. 수분이 너무 빠졌어요. 얘는 저면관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빠졌네. 얘는 목대가 몇 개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적심을, 적심해줄까 생각이에요. 좀 얼굴을 많이 이렇게 키우려면은 적심해서 키워야 얼굴을 많이 내거든요. 음. 플로리센스. 예, 너무 예쁘죠? 장미꽃처럼 너무 예뻐요. 음. 얘도 수분이 다 빠졌네. 네, 밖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잠깐 보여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